손 처리 잘해. 지금 빠져나가는 거야. 세윤아 손 처리 잘해. 붙자마자. 그렇지.
차분히 가, 차분히 가면 차분하게 잡아놓고 가야지.
그렇지. 자리 잡아. 확실히 걸어줘야 돼. 빠지고 또 빠지면 안 돼. 위로 타고 올라온대. 그렇지. 타고 대고. 그렇지.
또,
계단. 그렇지. 자리 잡아. 손 빼내. 그렇지. 빠져나간대. 빠져나갈 때. 빠져나갈 때. 옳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타고 올라오는 거 놓치지 마. 경우 확실히 줘. 손 빠져나간다.
세윤아, 생각하면서 위로 밑으로 생각하면 시간 많아.
야. 머리 싸움 해. 힘주고.
위로 가, 위로, 위로 생각하면서 또 엄마 위로, 또 하지마.
자리 잡아. 세윤아.
차분하게 하나, 위로.
세윤아 괜찮아. 계속 빠지면서 받지 말고.
세윤아, 몸으로 기대지 마. 생각하면서 그냥 여유 가져도 괜찮아.
괜찮아. 자리 잡아. 계속 빠지면 안 돼.
시간만 충분해, 괜찮아.
빠지고 제대로 받아.
다시 또 어디로 가라고 했어?
다시. 자리 잡아. 손 빼내. 손, 지금 나간대. 손 댄다 봐라.
또
집중해. 하면 끝. 이거 하면.
어디로 가라 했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하면 하라고. 이 말이지.
이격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잘 노려.
또 이격 있는 거 아니야. 계속해. 지키려고 하지 마.
밀고 해. 밀고 해. 밀고 손 빼내고 밀고. 손 빼내고.
나와.
세윤이 잘하고 있어.
지키려고 하지 마.
집중해. 38초야 세윤아.
앞발이 좀 뒤로 가야지.
집중해. 오는 거 노리라고.
그렇지, 좋아. 또
빠지지 말고 노리라고.
여유 가지고 여유 생각하면서, 그렇지.
봐라, 상대는 지금 앞발이 없는데. 네가 빠져나가고
타이밍에 어디로 가? 위로. 괜찮아. 괜찮아.
20여 초야 멘보. 세윤아 멘보.
집중해야 돼.
세윤이 멘복이야. 세윤이 멘복이라고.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야 돼. 또 위로 가. 또 온다. 또.
기다려.
알려드립니다. 대진번호 12번 송다빈 선수, 대진번호 13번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에 출전 대기.
봐라, 앞으로.
그렇지. 어이, 잘 돌렸어. 여기 해야지 그냥. 이제 또 때려. 그렇지. 서, 서. 옳지. 또. 자, 손 빼내. 그렇지. 손 빼내. 손 빼내. 손. 겨드랑이 손 빼. 자리 잡아. 잘했어. 잘하고 있으세요. 자, 연결한다. 자르든지, 자르든지. 확실히 잘라. 커버 또 끄게 되고.
또 가, 끝까지 가.
보고 해. 손 빼내. 잡지 마.
손 살려.
자, 집중해.
또.
괜찮아. 어디 봐.
나와, 나와서 해. 나와서 하라고.
나갈 때 때려. 나갈 때 때려.
나와서 해. 나와서 네가 나와서 해.
준비하고 있다가 나갈 때 때려.
나와서 해. 나와서.
나갈 때 때려.
몸으로 기대 살리고 태준아.
집중하고 있어, 세윤. 세윤 집중해. 방어하는 거 아니야.
몸으로 기대 살려봐. 충분해.
같이 때려야 돼, 있으면.
괜찮아. 시간 많아, 태훈아.
세윤, 방어하는 거 아니야. 뒤에서 먼저 때려.
그렇지. 좋아. 다시.
너 앞발 들고 잘 조심해.
나와, 나와. 몸으로 기대잖아.
때려, 그렇지.
나와.
잘했어, 잘했어.
가. 가. 또 가.
괜찮아, 괜찮아.
가. 또.
이때 노리고 때려, 네가.
또.
자리 잡아.
위로 가, 위로, 위로. 그렇지. 다시. 나와, 나와.
지금 집중해 하라고. 쉬는 거 아니야. 세윤 쉬는 거 아니랬어.
태준아, 차분하게 나오라니까.
손 잡지 말고.
네가 나와. 밀고 나와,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나와.
때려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나와.
자리 잡아. 야, 빨리 뛰어. 이전
또 나오지 마. 때려놓고 나오지 마. 때려놓고 나오지 말라고. 때려놓고 나오지 마. 나오지 말라고. 하라니까 네가. 또 가.
손 스톱이야.
가.
때려야지.
하라고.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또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
25초야, 세윤 잘하고 있어. 발만을 쳐. 세윤이 잘하고 있어. 들어갈 때 배차기 조심하고.
중성적으로 가. 중성적으로 가.
쭉 잘라야지. 네가 때려 먼저.
또 중성적으로 가. 가. 가, 나와.
천천히 하고.
다리 가라고, 다리. 다리 가, 괜찮아. 또 가. 다리 가.
손,
강점 맞으면 안 돼. 강점 맞으면 안 돼. 나와, 나와, 나와. 강점 맞으면 안 돼.
끝까지.
강점 맞으면 안 돼. 강점 맞으면 안 된다고.
그렇지. 10초야. 네가 빨리
나와, 나와, 나와.
나와서 해. 3초.
세게.